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강력한 에어컨도 문제없는 국산 고용량 멀티탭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누전 차단 기능과 넉넉한 3m 길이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 써지오 고용량 멀티탭으로 에어컨 걱정 끝. 안전한 2구, 넉넉한 1.5m 길이, 깔끔한 화이트블랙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안전하게 전력을 공급하는 스윗홈 멀티탭. 국내 생산으로 믿을 수 있고 넉넉한 용량으로 에어컨도 문제없어요. 2구에 1.5m 길이로 편리하며 다양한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15,500원에 지금 바로 득템. 2위입니다. 국산 고용량 멀티탭으로 에어컨 걱정 끝. 4000W 고출력, 5m 넉넉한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누전 차단 기능까지 갖춰 안전하고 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안전한 에어컨 사용을 위한 필수템. 넉넉한 2구에 배선 차단 기능까지 갖춘 멀티탭입니다. 튼튼한 전선과 1.5m 길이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합리적인 가격 11,790원.